오늘의 영상은 독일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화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독일에 사는 케빈은 사랑하는 여자 리나와 결혼 후 오랜 기간 아이를 갖기 위해 노력을 했지만 계속 실패를 했습니다. 나 아이를 정말 가지고 싶어. 산부인과에서는 나 아무 문제 없다는데 대체 왜 임신이 안 되는 거야? 당신이 병원 가볼래? 이로 인해 케빈은 병원을 찾아가 검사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놀라지 말고 들으세요. 케빈 씨는 무정자증으로 아이를 가지실 수 없으십니다. 네? 무정자증이요?
내가 불임이라니! 케빈은 충격과 상실감에 빠졌지만 리나가 아이를 계속해서 가지고 싶어하여 사랑하는 아내를 위해 굳은 결심을 하게 됩니다. 리나, 당신 정말 아이 가지고 싶지? 응, 난 내 아이를 정말 보고 싶어. 그치만 당신이 안 되는데 어떡해.
옆집 남자랑 잘래?
뭐? 무슨 말이야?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 그냥 임신만 시켜달라고 하는 거야. 서로 아무런 감정 없이 아이만 생기면 되는 거잖아. 옆집 남자 아이 둘 아빠니까 빨리 임신될 수 있어.
아무리 그래도 어떡해. 케빈은 리나를 설득한 뒤 두 아이의 아빠인 옆집 남자 필릭스에게 임신을 위해 리나와 관계를 맺어줄 것을 부탁하게 됩니다. 그 대가로 250만 원을 받은 필릭스는 케빈의 아내 리나를 임신시키기 위해 6개월 동안 일주일에 3번씩 총 72번의 관계를 맺었지만 결국 아기를 만드는데 실패하고 맙니다. 6개월이 지나도록 임신이 되지 않자 답답한 마음에 케빈은 옆집 남자를 데리고 병원을 찾아가려고 합니다.
저 아이가 2명이에요. 저한테는 아무 문제 없다고요. 알아요. 그치만 6개월 동안 아무 결과 없잖아요.
그렇게 필릭스는 검사를 받게 되었고 결과가 나오게 되었는데,
필릭스 씨도 무정자증이시네요. 뭐라고요? 저는 아이가 2명이에요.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결과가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럼 제 아이들은 어떻게? 그건 아내분께 물어보셔야 할 것 같네요.
자신이 불임이라는 사실에 놀란 필릭스는 자신의 아내를 추궁했고 그 결과 자신의 두 아이는 아내의 외도로 인해 생긴 남의 자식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충격에 빠졌습니다. 필릭스의 가정은 풍비박산이 나버렸고 케빈은 계약 위반이라며 필릭스를 고소한 상태입니다.
아니, 계약에 임신을 보장한다는 내용조차 없었고 나는 6개월 동안 정말 최선을 다했다고요. 우리 가정은 완전히 말아먹었는데 난 돈 못 돌려줘. 돌려대!
필릭스는 돈을 돌려줄 수 없다고 맞서고 있는 상태라고 하네요. 불임인 남편이 옆집 남자에게 아내를 임신시켜달라고 부탁했지만 결국 또한 불임이었던 옆집 남자를 고소하고 옆집 남자의 가정은 안드로메다로 가버렸네요.